아이고. 이렇게 피하라는 거죠. 완전 딴 게임 됐는데 진짜? 나 활로 이렇게 회피를 한다는 생각 확실히 안, 안 하긴 해가지고. 활로 한 번, 한 번에 태호부터 연습할 짬밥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. 한참 더 밑에부터 연습해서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너무 많이 쉬었나봐요 내가. 예, 예, 다 까먹은 것 같은데. 그냥 파플로 깡, 깡디는 모르겠는데. 그리고 나 여기서 나가는 길을 못 찾고 있어. 크샬이 좀 쉽다고요. 어서오세요. 아니 활이 안 박혀요. 딴 건 둘째치고. 이 자식 이거 이씨. 솔플이잖아요 거기다가. 이것도 쏴도 되고, 아니 곡사도 막 쏴도 되고. 응? 뭐가 문제니? 오랜만에 스태미나도 좀 보고. 어? 지금 이거 회피로 다 피해지네. 무적이구만 회피가. 짱이구만. 피신복장에서 피한 건가? 으이샤. 그렇지. 이, 이게 정상이지 이게. 어? 활이. 응? 허이짜. 스태미나 후달리는데요. 내 옛날 세팅보다. 머리만 딜이 들어가네. 요거 사거리 계산도 못하네. 잘 못 넣네. 끝났죠 강사? 적경 넣고. 지금 씹은 거 맞아요 제대로? 모르겠네. 강사 곡사 스태미나 이백. 아, 이백이 문제가 아니라 빨리 달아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한 대 맞고 아프고 일어나지 말고 그렇지. 접고 물약 한번 먹어주고 벗고 뛰고 부르고 날르고 뛰고. 자, 피했고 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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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 빠지고 꼬리 치고 들어가고. 응, 잘하는구만. 감 찾는 거 금방입니다. 하이, 활은 집어넣는 게 너무 <laughs> 아, 오랜만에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? 납도 더럽게 오래 걸리고. 아, 아, 섬광을 누가 쏘는 거야? 하이자. 저는 관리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꼬리 흔들지 마. 어이, 부탁도 들어주고 웬일이라. 야, 딱 좋았어 지금. 또 움직이네. 역전왕, 만약에 활로 역전왕을 잡는다 하면 진짜 많이 힘든 여정이 될 텐데 다행히도 그 정도 아닌 것 같고. 키린의 잔야프 활이요? 저도 키린 때는 활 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무슨 활 썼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아, 여기 있네요. 불. 아, 맞네요. 불활. 음흠. 저 잔야프 활이 없는데 잔야프가 종결이에요 진짜로? 근데 왜 나한테 아무도 만들라고 안 그랬지? 나 근데 이거 그냥 쓰라고 했잖아요. 이것도 불이라고. 가이라 불도 먹었는데 안 돼요? 잔야프가 더 좋아요? 가이라 불보다? 자, 와, 자, 잔야프가 종결이고. 그래요? 그러면 활왕이랑 활왕이랑 그 가이라 불, 불 비교하면 어느 게 이겨요? 일 순위가 잔야프, 이 순위가 왜 귀찮다고 했을까? 분명히 뭐 내가 귀찮다고 했으면 이유가 있었을 텐데. 자냐프가 룩이 구려서? 아닌데. 가이라 불은 쓰지도 않아요 그럼? 그나마 활왕이 낫다는 건가? 저 애지간한 재료는 많을 텐데 아마? 그냥 한 큐에 만들어졌... 이 위인가요 혹시? 이 위인갑네. 나도 천천히 갈 거야. 스태미나 때문에 승질나 죽겠어. 자, 지금 저거 떨어졌는데 여기서 보통 다른 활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강주약을 하나 더 빨죠. 맞죠? 그죠? 그러지 않습니까? 버프를 다시 하시죠. 이렇게 강주도 먹고 싸울 때. 얘 지금 쉬는 건가? 잠깐만. 어우, 어디까지 가. 폭탄 심어도 되니? 너에게? 아유씨, 정말 따뜻한 남자가 아닐 수가 없다 진짜. 네가 최고다. 아, 나 이거 아닌데? 아, 나 패패했는데? 하나, 둘, 셋. 아! 뭐지? 뭐지? 어쨌든 살았어. 뭐가 이상? 아, 활이 되게 잘해야 되는구나. 이거 딱딱 맞춰서 이렇게 옆으로 한 번씩 꺾어줘야 된다는 건가? 세상에. 활은 한 발 한 발 거기서 거기에요? 그럴 것 같긴 해요. 뭐 압도적인 차이는 없고. <laughs> 에이미야 집에 돌아와. 또 넘어졌죠? 좋긴 좋다 데미지가 지금.
하나, 둘, 셋. 피하고 하나. 잘, 잘 째려보다. 지금 피한 거 아닙니까? 아님 말고요. 원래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갔었다고요? 나 왜 그거 모르겠지? 나 지금 간격병 안 쓰고 있는 거 맞음? 아, 나 진짜. 스텝을 써야지 차징이가 안 풀리는 거 아니에요? 그게 버릇이 그렇게 들어가지고 계속 차징 유지하려는 그 본능 때문에. 제가 딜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. 딜 욕심이. <clears throat> 밥탐이 왔네. 그럼 얘는 지금 십 분째 싸우고 있다는 건가? <coughs> 아, 근데 해골 깜빡깜빡 한다. 설마 잡겠지, 설마. 피 구천짜리를 이렇게 힘들게 잡노. 거기다가 가신 목장까지? 뭐지? 또 넘어지면 안 돼? 그건 좀 내 욕심이야? 왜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? 들어갔다. 뭐지? 잠깐만 안 들어가고 들어가나? 화염을 쏠 때 그 화염을 못 뚫는 건가, 활이? 아닌디? 아닌디? 나나나 벽, 벽에 막히는 거지. 왜 태호가 안 되지? 어쨌든 잡았다. 역전 태호 정도는 뭐. 근데 아까 역전 디아한테 패배한 거죠? 이술이라서. 그랬어요? 왜 근접 무기로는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없지? 그냥 뚜댕겨 패면 됐던 것 같은데.